로마서로 끝내는 중학교 영어 2장 27절입니다. 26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If a man who is not circumcised keeps the requirements of the law, will not his uncircumcision be regarded as circumcision? 만약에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율법의 요구를 다 지킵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은 그 사람이 아니죠. 만약에 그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 율법의 모든 지킨다면 그의 무할례가 할례로서 여겨지지 않겠는가 인 거죠. 자, 27절입니다. New International Version입니다. The one who is not circumcised physically and yet obeys the law will condemn you, who, even though you have the written code and circumcision, are a lawbreaker. 육체적으로 할례를 받지 않은 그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yet 그 법을 지키면 그러한 자가 당신, 유대인 당신을 정죄할 것이다. 근데 당신은 어떤 사람이냐면 lawbreaker, 율법을 깨는 자, 위반하는 자이다. 근데 이제 커마 커마 삽입이 된 거죠. Even though 뭐뭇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그 적혀져 있는 법 조항을 가지고 있고 당신에게 그 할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법을 깨는, 위반하는 자인 당신을 할례 없이 율법을 지키는 그 자가 당신을 정죄할 것이다. 너무 명확하죠. 예. 정말 그 율법을 말하는 자가 아니라 지키는 자가 정말 율법을 행하는 자인 거죠. New Living Translation입니다. In fact, uncircumcised Gentiles who keep God's law will condemn you Jews who are circumcised and possess God's law but don't obey it. In fact, 사실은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 어떤 이방인들이냐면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이 당신 유대인들을 정죄할 것인데, 당신 유대인들은 어떤 자냐면 할례는 받았으나 그리고 하나님의 법은 소유하고 있으나 그것을 순종하지 않는 당신 유대인들이 정죄할 것이다. 마지막 날에 그 백보좌 심판 때 이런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 백보좌 심판 때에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제 바울이 지금 미리 경고를 하고 있는 거죠. English Standard Version입니다. Then he who is physically uncircumcised but keeps the law will condemn you who have the written code and circumcision but break the law. 육체적으로 할례받지 않은 그 사람, 하지만 그 율법을 지키는 그 사람이 적혀진 법조항을 가지고 있고 할례를 가지고 있지만 율법을 지키지 않는, 율법을 깨는 당신을 정죄할 것이다. New American Standard입니다. And he who is physically uncircumcised, if he keeps the law, will he not judge you, who, though having the letter of the law and circumcision, are a transgressor of the law? 육체적으로 할례를 받지 않은 그 자가 만약에 그가 율법을 지킨다면 그 자가 당신을 심판하지 않겠는가? 당신은 어떤 사람이에요? 비록 though 율법의 그 문자를 가지고 있지만, 그러니까 적혀져 있는 율법을 가지고 있고 그 할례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율법을 transgressor, 그 범법하는 자를 말하는 거죠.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인 당신을 심판하지 않겠는가? 마지막 심판 때에서 예수님께서 심판장이 되시는 거죠. 그 옆에서 그 배심원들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배심원들이 있는데 그 배심원들이 여러 명이에요. 그 중에 한 무리가 바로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 다시 말해서 유대인은 아니지만, 혈통으로는 유대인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율법을 준수한 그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심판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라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King James Bible입니다. And shall not uncircumcision, which is by nature, if he fulfill the law, judge thee, who by the letter and circumcision doth transgress the law? 그 본성적으로 무할례가 아닌, 그 말이 아니라 무할례가 judge thee, 당신을 judge, 심판하지 않겠는가라는 거죠. 요거는 이제 삽입된 거예요. 만약에 그것이 율법을 성취한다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무할례인 거죠. 무할례가 율법을 성취한다. 아니, 할례가 율법을 성취하는 거지 무할례가 어떻게 율법을 성취합니까? 앞에 있는 내용 그대로입니다. 무할례지만 무할례당으로서 율법을 성취하는 거죠.
본성으로는 무할례지만 그 무할례가 율법을 성취하게 되면 그 무할례가 당신은 심판하지 않겠는가, 판단하지 않겠는가. 어떤 당신이요? 그 법 조항, 문자로 아니면 문자에 의해 그리고 그 할례에 의해 그 율법을 지키지 않는, 그 깨는 그러한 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문자 이 킹제임스만 보면 좀 해석하기 좀 쉽지 않아요. 앞에 좀 쉽게 번역이 된 것을 보면 이제 알 수 있겠죠. 문자를 가지고 있지만, 문자에 의하지만, 그리고 할례에 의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깨는 그러한 자, 당신을 심판하지 않겠는가, 이런 말인 거죠. 관련 구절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입니다. 12장 41절. The men of Nineveh will stand at the judgment with this generation and condemn it, for they repented at the preaching of Jonah, and now one greater than Jonah is here. 자, 백보좌 심판 때에서 또 일어날 일이에요. 그 니느웨 사람들이 그 심판 때에서 일어날 것이다. 이 세대들과 함께. 그래서 이 세대를 정죄할 것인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 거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 악한 세대들을 가리키면서, 이 종교인들을 가리키면서, 이 니느웨 사람들이 심판 날에 일어나서 너희를 정죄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회개했기 때문이다. 요나의 설교, 요나의 그런 복음 전파, 요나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을 듣고 회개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금 요나보다 더 큰 자, 바로 예수님 그분 자신이죠. 그분 자신이 여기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회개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너네 사람들이 심판 날에 서서 너희를 정죄할 것이다 라는 거죠. 백보좌 심판 때에서 일어날 일에 대해서는 제가 쓴 책 Out of Death into the Death 라는 책입니다. 죽음에서 나와 죽음 안으로 라는 교보문고에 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나옵니다. 그 책 마지막 부분에 정리를 해놨는데요. 이 심판 때는 간단하게 그냥 예수님께서 땅땅땅 심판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받는 사람들의 행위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다 일어납니다. 일부는 니느웨 사람들이고요. 니느웨 사람들은 이제 회개한 사람들, 그리고 이제 그 이방인들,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 그리고 가난한 자, 그 핍박받은 자, 순교당한 자, 이런 자들이 다 일어나서 그 악한 자들을 정죄할 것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제가 쓴 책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